안녕하세요. 의왕공정무역협의회 이승현입니다. 저희 의왕공정무역협의회는 이천십구 년 의왕 아이콥 생협에서 개최한 공정무역 도시 추진 간담회를 시작으로 여러 단체들이 모여서 공정무역 준비위원회를 결성하였습니다. 그 후로 조례가 제정이 되고 공정무역 활동가 양성과정, 공정무역 캠페인, 공정무역 티파티 등 다양한 활동을 꾸준히 이어져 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다솜 어린이집이 공정무역 어린이집으로 인증을 받았고, 그 이후에 저희 협의회도 계속 공정무역 관련된 활동을 이어져 왔습니다. 어, 작년에 공정무역 활동가 양성과정을 통해서 공정무역 활동가, 즉 공정이루미가 많이 배출이 됐고요. 공정이루미들이 캠페인, 티파티, 또 올해 공정무역 활동가 양성과정을 함께 진행을 하면서 올해 공정무역, 어, 공정이루미 이 기가 또 많은 탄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포트나잇 기간에도 공정이루미 일 기와 이 기가 모두 모여 워크숍도 진행 예정입니다. 그리고 포트나잇 기간에도 공정무역 도시 의왕을 축하하기 위한 여러 활동들이 진행되니까 많은, 많은 응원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저희 의왕시 공정무역 포트나잇은 시월 이십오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칠일 일요일까지 진행 예정입니다. 의왕시청에서는 공정무역 도시 인증을 축하하는 기념식 그리고 현판 수여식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당일에 공정무역과 기후에 관한 강의, 차담회, 전시회 등, 그리고 또 공정무역의 여러 곳에서 어, 모락산 아이들에서는 공정무역 차담회, 어린이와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차담회가 진행 예정이고, 의왕 아이콥 생협과 오가닉 카페에서는 공정무역 판매처를 알리는 홍보 행사를 함께 진행 예정입니다. 에스엔에스에 공정무역 도시 인증, 의왕시 공정무역 등 태그를 달아서 제시를 하면 커피를 할인해 주거나 공정무역 물품을 증정하는 행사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공정무역 커뮤니티인 다솜 어린이집에서도 어린이 대상으로 하는, 어, 소책자를 제작을 하고 공정무역 물품 전시회, 어, 청계자유학교에서는 빛나누기 축제에서 공정무역 간식을 판매하는 등 다양하고 재미있는 활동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공정무역 활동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 시민과 또 단체, 그리고 공무원, 시의원, 시의회에서 모두 다 응원해 주시고 참여해 주셔야 저희 의왕시 공정무역 활동이 더 빛을 내게 될 것입니다. 많은 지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의왕시는 공정무역을 함께 실천합니다. 공정무역 화이팅!
공정무역해요.